안녕하십니까. 정상티비의 윤정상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 전국 대학교, 백여 개 전국 대학교에서 대자보에, 대자보로 해서 뿌려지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대자보 글을 국민 여러분과 애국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글은 문재인을, 문재인 대통령을 왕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문재인이 얼마나 독선과 독재를 하고 있는가를 아주 리얼하게 표현한 대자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마침 아는 지인으로부터 이 내용을 입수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과 애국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어, 대자보 내용은 그렇습니다. 문재인의 얼굴 사진이 있으면서 문재인 왕 시리즈라는 내용입니다. 어떤 왕이냐 하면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적폐를 청산하고 사회주의 강성대국을 건설해 나가는 문푸, 그의 위대한 업적에 취해보도록 하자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경제왕 문재인, 마차가 말을 끄는 기적의 소득 주도 성장, 그런 내용하고 정국토를 태양광 패널로 하면서 태양왕 문재인, 이런 표현이 있었고요. 어, 세 번째로는 기부왕 문재인 하면서 나라까지 기부하는 통일 지도자라는 아주 조롱 섞인, 어, 표현이 있었습니다. 또한 절대 해고하지 않는다, 고용왕 문재인, 이런 표현으로 해서 문재인이 적폐 내용을 조목조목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지금 이 년 가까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를 보면 이 대자보 내용대로 왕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독재와 독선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전국 백여 개 대학교에 붙여있는 이 대자보 내용은 아마 많은 젊은 대학생들한테 센세이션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는 우리 독자 여러분께 이 내용을 소개시키고자 합니다. 경제왕 문재인, 마차가 끄는, 마차가 말을 끄는 기적의 소득 주도 성장. 아주 제대로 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말이 마차를 끌어야 되는데 마차가 말을 끈다니 이게 경제 성장이 될 수 있습니까? 도저히 될 수 없는 것을 문재인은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경제 경자도 모르는 자들, 소위 말해서 사회주의 소득주도 성장? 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무작정 재벌을 개패듯이 패는 그런 민노총 주도 성장? 그런 것 같기도 같습니다. 어쨌든 이 내용에는 실업률 백십삼만 명, 외환위기 이후 최고라고 이렇게 정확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아마 젊은 대학생들이 본다고 그러면 진짜 우라가 치밀고 기가 차고 진짜 분노와 분노를 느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최저임금 팔천삼백오십 원, 어, 적폐, 소상공인, 죽탕쳐서 착취당하던 알바들을 영원히 쉬게 하는 대통령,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아니라 왕이죠. 대통령, 대통령은 국민의 의견, 의사를 수렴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무조건 소득주도 성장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러니 경제가 잘 될 까닭이 없지요. 두 번째로는 전국토를 태양광 패널로 만드는 태양왕 문재인. 진짜 태양왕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멀쩡한 원자력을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친환경 태양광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태양광 패널이 친환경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육십 년, 칠십 년 동안 기른 산림을 다 깎아내고 걷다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죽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친환경입니까? 또한 영국과 사우디 수십조 원의 원전 수출도 거의 무산됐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해외에 나가서 원전 수주는커녕 일 달러도 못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 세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 비하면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의 외교 세일즈 참으로 빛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 세 번째로는 기부왕 문재인, 나라까지 기부하는 통큰 지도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진짜 이 통큰 것이 진짜 감당이 안 되는 표현입니다.
이런 식으로 국가 안보를 거의 그 무장해제하는 사람이 통큰 지도자? 좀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연합훈련 중단으로 미제 침략 야욕을 타도했다. 진짜 제대로 된 지적 같습니다. 우방, 우방인 미국을 속여먹고 북한 편을 드는 문재인, 진짜 나라도 기부하는 문재인, 어느 누구도 하지 않은 짓을 하고 있는 것 같, 같습니다. 비핵화 없이 제재 완화를 세계에 구걸하고 있는 외교, 한마디로 등심 외교라고 하고 있죠. 지금 국제적으로 왕따당하는 대한민국이 돼버렸습니다. 어디 해외 나가서 대한민국이라는 얘기도 하기 좀 부끄럽습니다. 코리아라는 이름이 어느덧 부끄러운 코리아가 돼버렸다는 생각입니다. 또한 전방 오 개 사단을 해제하고 대전차 방호벽을 철거했다. 진짜 이거 무장해제 아닙니까? 북한이 밀고 내려오면 문재인이 평화가 온다고 한 말이 전혀 거짓말임이 금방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이런데도 국군이 문재인 명령을 들어야 되는가요? 참 문제가 많습니다. 문재인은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헌법을 수호하고 국가를 보위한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무장하는, 무장해제하는 대통령이 헌법을 준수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면서 국군 보고 헌법을 준수하라고 할 수 있습니까? 참으로 부끄럽지 않습니까? 또한 네 번째로는 절대 해고하지 않는다. 고용왕 문재인. 문재인은 자기 코드와 맞는 사람들 낙하산 인사로 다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혀 비전문가 그런 사람들을 뭐 사장 자리에 앉히고 공기업 임원으로 앉히고 그러다 보니 지금 이렇게 사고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탁현민 여성비하 비서관도 오래도록 채용하고 있고요. 유은혜 교육부 총리 위장 전입한 사람, 그런 사람도 끝까지 끌어안고 있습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 이중국적, 강경화 외교 장관의 딸이 이중국적이라는 사실이죠. 참 정확한 지적 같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음주운전 비서관 그 책임질 조국을 끝까지 해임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해서 그 전국 대학생 협의회 이름으로 이런 대자보를 붙였습니다. 전국 대학생 임종석이 전대협하고는 좀 다른 단체 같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문재인의 독선과 독재를 정확히 지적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내용에 또 하나 추가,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사고왕 문재인입니다. 문재인은 세월호 사고를 박근혜 전 대통령의 책임이라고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케이티엑스 사고, 무수한 사고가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화재 책임도 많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은 어떤 한 책임도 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세월호 사고를 박근혜 대통령 책임이라고요? 어린 반푼도 없습니다. 문재인의 적폐와 독재, 독선, 이제 젊은 사람들이 깨어나서 들고 일어날 때라고 생각합니다. 참으로 정확한 지적을 해주신 전국 대학생협의회 단체에 무궁한 찬사와 영광을 보냅니다. 이상으로 전국 백여 개 대학교에 붙여진 대자보 내용, 문재인 왕 시리즈 내용을 알려드리면서 정상티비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많은 애국시민 여러분과 해외 동포 여러분이 후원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